뭐니? 어? 완전히. 손 줘봐. 하나씩 줘야 돼? 하나씩 줘야 돼?
어떻게 하나씩 줘?
하나씩 말 잘 들을 때마다 주는 거야.
입에 있는 거 다 없애고?
아니 그냥 완전 천천히 줘. 예쁠 때.
그럼 다 줘야지.
손 한다든지.
손 하면 줘. 나 손 준다고?
응.
손? 아, 다 줬다, 다 줬다. 손! 아니.
그냥 주면 안 돼. 손을 줘야지.
줬잖아, 방금. 손! 손! 응. 고마워.
어머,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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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맹수 같지? 근데 진짜 제법 추석 같다. 느낌이 딱 추석 같아. 그래도 폰 케이스 바꿨네. 행복하니?
근데 엄청 날카로워.
이거 유치야?
응.
아니, 근데 강아지들도 이빨 빠지나 보네?
응. 근데 몇 개는 무무가 삼켰는지 어쨌는지 없어. 송번이. 그러니까 이런 이들이 그냥 아파. 그치?
어, 지엽 같아.
진짜 아파. 근데 이거를 세게 이렇게 무니까 진짜 아파. 그러니까 살짝만 힘줘도 아파.
아, 신기해.
무무는 더울 때 아니면 찬바닥에 그냥 눕진 않는다. 진짜 찐 집강아지지. 곤약 젤리 있다. 곤약 젤리 좀 가져갈래? 곤약 젤리는 먹을 수 있지 않나? 하나씩. 어때? 먹을 수 있는 성분들인 것 같아. 아, 맞아. 아니, 세 개 다야. 집에 한 열 몇 개 있거든. 있자. 여기 빵꾸 났어. 수술해서. 보여? 빵꾸 난 거?
진짜. 몰랐어. 여기 계속 핥으려고 해?
실버 풀기 전엔 그랬는데 풀고 나서는 이제 좀 괜찮아졌어. 자. 에이차.
조심해. 가끔씩 승질나면 핸드폰도 쳐. 진짜야. 봐봐. 절대 안 된대잖아.
어떻게 말해? 공주.
<laughs> 간식 줄 때까지 안 바꿔.
공주님.
거의 근처 가면 자기 거 뺏는 줄 알고 그렇게 승질내.
그렇게 화내면 되나?
화낼 수도 있어. 엎드려.
그래?
야옹이가 없다. 하영이 까치공주까지 같이 마중 가주는 거 어때?
그래.
나 혼자 가도 될 것 같은데?
조금 가리네. 망둥이가 많이 왔어?
냄새는 안 귀여워해.
저 사람이 우리 뭐 응가 냄새 맡고 오획한 거 아니야?
그래?
어, 그럼 올랐나 보네.
너무 비싸다.
비싸다니까 그거? 물가가 올랐나 봐.
뭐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무무.